카멜레온들이 태어났어요. 말랑한 껍질을 깨고 고물고물 밖으로 나왔어요. 카멜레온들은 무럭무럭 자랐어요. 나뭇가지를 잡고 높이 올라갈 수도 있었지요. 카멜레온들은 숲으로 놀러 갔어요. 온통 빨간색이야.
우리도 빨갛잖아.
까만 카멜레온은 미소를 지었어요. 정말 그렇구나. 새들이 놀러 왔어요. 정말 멋진 색이야.
우리도 멋지잖아.
까만 카멜레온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그렇구나. 카멜레온들은 꽃밭에서 숨바꼭질을 했어요. 까만 카멜레온이 술래였지요.
너가 또 술래구나.
카멜레온들은 알록달록 예쁜 꽃 색깔로 변했어요. 카멜레온들이 물었어요. 너는 언제나 까만색이니?
왜 예쁜 색으로 변하지 않을까?
어른이 되면 변할지도 몰라. 까만 카멜레온은 자기 몸을 보았어요. 정말 그럴까? 까만 카멜레온은 나무에 올랐어요. 빨간 열매를 맛있게 먹었지요. 아, 달콤해. 멋진 새들이 찾아왔어요. 까만 카멜레온은 새들과 함께 노래를 불렀지요. 까만 카멜레온은 꽃향기를 맡았어요. 향긋해. 카멜레온들은 쑥쑥 자랐어요. 알록달록 저마다 자기 색을 뽐냈지요. 까만 카멜레온도 어른이 되었어요. 카멜레온들이 물었어요. 넌 그대로네?
아직도 까만색이야.
왜 변하지 않을까?
조금 더 기다리면 예뻐질지도 몰라.
까만 카멜레온은 미소를 지었어요. 정말 그럴까?
밤이 되었어요. 세상은 캄캄했어요. 카멜레온들은 말했어요. 온통 까만색이네.
예쁜 색들은 모두 어디로 갔을까? 밤이 되니까 너무 심심해.
까만 카멜레온이 말했어요. 올빼미는 이제 일어나 산책을 나갈 거야. 바람은 고요한 숲의 향기를 전해주고 시냇물은 가만가만 자장가를 불러줄 거야. 이야기를 들으며 카멜레온들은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밤하늘의 별이 가득했어요. 까만 카멜레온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별들이 쏟아질 듯 반짝였지요. 난 까만 카멜레온이야. 난 내가 좋아. 까만 카멜레온의 몸에 내려앉은 별들이 밤새 환하게 빛났어요.